네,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원프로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요, 제발 십 분 정도만 투자를 하셔가지고 제 영상 끝까지 봐달라고 조금 간곡하게 요청을 드릴게요. 자, 그 이유는 자, 이더리움이 제가 바닥에서부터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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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올랐어요. 근데 제가 뭐라 그랬죠? 저 칠백만 원 정도 가면은 어, 이거 정리하겠습니다 했는데 제가 최근에 말을 바꿨죠. 뭐라고 바꿨냐? 칠백만 원 가도 나 안 판다. 나 무조건 더 본다. 시월, 십일월, 십이월 더 끌고 갈 겁니다. 무조건 수익 극대화 할 겁니다. 이런 식으로 말을 바꿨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이더리움이 지금 파멸적인 상승을 저는 앞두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오늘 우리 여러분들께 이 이더리움이 파멸적인 상승을 하는 근본적인 이유를 조금 말씀드릴게요. 자, 이게 개념이 조금 어려울 것 같아서 제가 자료를 조금 만들어 왔는데 그 어려운 부분도 제가 쉽게 조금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제발 이해를 하시고 아, 이더리움이 이래서 가능성이 있구나를 완벽하게 조금 캐치를 하시기를 바랄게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인내해가는 과정에서 그 수익의 인내 속에서 인내조차 달콤하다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이 지분 증명 방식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는데 과거에는 피오더블유라고 해서 컴퓨터 연산으로 블록이 생성이 됐어요. 근데 이 피오더블유 말고 피오에스가 뭐냐? 여러분들 요것만 기억을 해주시면 되는데 피오에스는 이더리움을 예치한 사용자가 블록 생성에 참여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이천이십이 년 머지 이후에 피오에스 방식으로 전환이 됐습니다. 이게 이해가 안 가시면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포인트는 뭐냐면 이더를 예치한 사용자, 요것만 일단 기억을 해주세요. 자, 그러면 여기저기에서 staking staking 하는데 이 staking이 뭐냐? 일정 기간 동안 이 이더리움을 네트워크에 잠가두고 이자를 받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은행 예금처럼 이더리움을 맡기면 우리가 이자를 받는 구조라는 거죠. 왜? 이더리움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의 이자를 준다고요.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어요? 이거는 네트워크 보안 그리고 안정성에 기여를 하는 그런 장점까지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 staking에도 방법이 있어요. 직접 staking 방법, 간접 staking 방법이 있는데 이거 노드를 직접 운영하면서 직접적으로 staking하는 방법. 근데 이거는 기술적인 난이도가 높고 장비가 필요하다. 그래서 대부분의 개미들은 이런 거를 잘 모르고 간접 staking하는 방법은 풀, 거래소 같은 방법이 있는데 거래소나 서비스한테 그냥 맡겨버리는 거예요. 당연히 거래소한테 그에 대한 수수료를 줘야겠죠. 그리고 거래소기 때문에 해킹의 위험성도 존재하기는 합니다. 그럼 이렇게 했을 때 보상이 얼마나 되냐? 연에 삼에서 오 퍼센트 정도의 이더리움 보상이 있어요. 이거는 물론 변동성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이 뭐냐면은 여러분 요것만 알고 계시면 되는데 이더리움 staking이라는 건 뭐냐? 내가 가지고 있는 이더리움을 네트워크에 예치하고 그 대가로, 그 보안에 대한 대가로 이자를 받는 거.
우리가 예금, 적금했을 때 은행에서 이자를 주는 것과 동일한 논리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이해되셨죠? 여러분 앞에 제가 설명한 거 이해가 안 되면 요것만, 요것만 이해해 주세요. staking이라는 건 내가 이자를 받는 것이다. 오케이? 그러면 이 staking은 잠깐 내버려두고 이더리움 이티에프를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데 이티에프는 제가 여러 차례 그냥 설명을 해드렸었죠. 투자자가 이더리움을 직접 사거나 지갑에 보관하지 않아도 주식처럼 거래소에서 이더리움 가격에 연동된 상품을 거래할 수 있게 만든 펀드입니다. 코인을 내가 들고 있지 않더라도 이더리움 가격이 오르면 수익이고 떨어지면 손실을 보는 증권형 투자 상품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 이티에프를 얘기를 할 때 이티에프가 등장하면 세력이라든지 국가기관들이 직접적으로 투자를 할 수 있는 그런 풀이 많이 열린다 그랬죠. 자, 근데 여기에서 중요한 게 바로 이 staking 이티에프라는 개념입니다. 지금까지 나온 이 이더리움 이티에프는요, staking을 포함하지 않은 이티에프예요. 그러니까 그냥 이더리움 가격이 올라가면은 수익인 거고 떨어지면은 손실 보는 그런 심플한 이티에프 상품. 근데 이더리움은 이 staking을 통해서 보상받을 수 있다 그랬죠. 이거 예치하면은 이자 받을 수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런 장점을 운용사들이 이제 이용을 할 수 있는 거죠. 우리가 보유한 이 이더리움을 staking 하면은 투자자에게도 그거 보상 돌려줄 수 있어. 너네 이거 예치한 거 staking 하면은 우리 그거에 따른 이자까지 줄게. 그러면 얻는 이득이 뭐야? 이더리움 가격 상승에 대한 분과 거기다가 내가 예치했기 때문에 이자까지 이렇게 두 마리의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는 거죠. 이거를 지금 운용사가 그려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 승인된 이더리움 이티에프에는 요게 없어. 그러니까 지금은 이자를 받지 못하는 구조라는 거죠. 그래서 정리를 하면 지금까지 나온 이더리움 일반 이티에프는 이더리움 가격 변화만 반영이 되는데 staking 이티에프라는 건 새로운 개념이다. 이더리움 가격 변화에 staking 보상 이자까지 더블로 쳐주는 거다. 일거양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이 staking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수요 자체가 물밀듯이 생길 수밖에 없겠죠. 어? 이거 올라가면은 가격 변화도 되는데 가격에 대한 이득, 거기다가 이자까지 쳐준다고? 야, 이거 완전 럭키 비키잖아. 이렇게 생각을 한다고요. 근데 지금 제가 말씀드렸죠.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됐는데 이 staking 이티에프는 승인이 안 된 상태. 자, 그 이유가 뭐냐? 일단 뭐 증권성 문제가 있어요. 이 이티에프 자체가 엄청 까다로워요, 여러분. 그래서 그 보상 자체가 수익을 약속하는 부분들로 해석이 될 수 있어가지고 적용, 그러니까 법을 적용하는 데 있어서 약간 까다롭다. 그리고 운용하는 데 리스크도 있고 또 투명성의 문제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요소들로 인해서 지금 이 staking 이티에프가 승인이 안 된 상태예요. 근데 이게 허용된 이티에프가 등장한다고 해보세요.
가격 상승까지 예상이 되는데 거기다가 이자까지 쳐주는 이티에프가 있다고? 야, 미쳤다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러면 사람들은 이더리움을 더 찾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더리움의 수익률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staking 보상이 추가가 되기 때문에 그에 따라서 이더리움 수요까지 증가를 하게 되고 이티에프 운용사들은 당연히 staking용 이더리움을 더 매입할 수밖에 없겠죠. 왜? 사람들이 더 많이 요구를 하니까. 그렇게 되면 이게 선순환 구조로 계속적으로 이어져서 이더리움 생태계가 강화가 되고 더 많은 이더리움이 네트워크가 잠기게 됩니다. 그러니까 가격 상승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구조가 진짜 미친 구조입니다, 여러분. 자, 근데 이 얘기를 왜 하냐? 자, 지금 이게 시월 달을 기점으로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트럼프가 자기 정부를 딱 꾸렸을 때 올해 초에 이티에프 운용사들이 야, 이거 돈 될 것 같다. 이거 이더리움 미쳤다. 그래서 이미 에스이씨에 신청을 해놨습니다. 그게 언제냐면은 그레이스케일에서는 올해 이월에 신청을 했죠. 그리고 피델리티 뭐 삼월 달에 신청을 했고 블랙록 역시 올해 칠월에 신청을 했어요. 자, 근데 여러분 지금 이렇게 굵직굵직한 운용사들의 이 심사 기한이 언제냐면 이천이십오 년 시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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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월이라는 거야. 대부분이 올해 시월이라는 거야. 자, 그러면 이게 만약에 심사가 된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되냐? 이게 승인이 되면요. 제가 아까 뭐라 그랬죠? 여기서 나오는 선순환 구조, 미친 구조, 럭키 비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게 파멸적인 상승의 트리거가 될 수 있다고 봐요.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이더리움 이티에프의 그 체계가 달라지는 겁니다. 수요까지 달라지는 거고요. 그에 따른 공급의 판을 뒤흔드는 거기 때문에 이더리움은 현재, 현재가에서부터 더 크게 파멸적인 상승이 한 번 더 나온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을 바꾸면서 저 이더리움 안 팔래요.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거고 이해가 조금 되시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 판을, 이 구조를 이해하고 있다면 아, 이더리움은 진짜 아, 내가 여기에서 이 가격을 보는 게 아직도 저렴한 가격일 수 있구나. 이거 더 올라갈 수 있겠구나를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물론 이게 심사 기한 끝나고 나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이게 delay가 될 뿐 승인은 언젠간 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은 많은 금융사들이 계속적 준비를 하고 이미 돈을 벌기 위해서 혈안이 되어 있고 판을 누가 깔고 있어? 트럼프가 깔고 있어. 트럼프는 계속해서 규제 완화를 외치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허용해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만약에 문제가 있다면 야, 이거 문제 있으니까 너네 이거 빠꾸한다. 다시 이거 짜와. 다시 구조를 조금 짜와 봐봐. 그러면은 승인시켜줄게. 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지난달에 나온 기사예요. 에스이씨가 이 블랙록 이더리움 이티에프 staking 추가가 된 걸 그 결정 자체를 연기를 했는데 그 심사 시간을 더 확보하기 위해서 새로운 결정 기한 오는 시월 삼십일, 그러니까 이번 달 말에 이런 부분들에 어느 정도 큰 틀이 조금 짜여질 것 같다. 자, 그러면 우리가 계속적으로 바닥에서 잡아놓은 이더리움 이 구간에서 이렇게 올라갔다고 팔아야 될까? 아니, 저는 안 판다는 거죠. 제가 팔 때가 되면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다고 약속드렸잖아요. 저는 계속해서 공부하고 알아볼수록 내가 이거를 왜 팔아야 되지? 라는 의문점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일단은 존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월, 십일월, 십이월 제가 불장이라고 말씀을 여러 차례 드렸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이더리움 파멸적인 상승, 그러니까 미친 상승이 한바탕 더 나와주길 저는 좀 기다려볼게요. 그리고 지금 계속적으로 금융기관들은 우호적으로 움직이고 있어요. 모건 스탠리가 암호화폐 포트폴리오 편입을 허용을 했고요. 이천칠백팔십조 원의 이 자산운용의 전략을 전환했다고 합니다. 이 금액 전부 다가 암호화폐 쪽으로 들어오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일부만 암호화폐 쪽에 들어온다? 그러니까 미쳐버리는 거죠. 코인 시장 떡상입니다. 이렇게 모건 스탠리와 같은 글로벌 운용사도 지금 움직이고 있어요. 암호화폐, 이티에프 중심에 대한 접근. 우리는 나무를 볼 게 아니라 큰 숲을 봐야 됩니다. 돈의 흐름을 보세요. 돈이 어디 쪽으로 흘러가고 이렇게 돈 많은 놈들, 돈 많은 기관들이 뭘 보고 움직이고 있는지를 항상 주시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더리움을 팔지 않고 조금 더 존버할 건데 지금 사실 역사적인 신고가에서 계속 놀고 있는 상황에서 당연히 신규 진입 자체가 조금 부담스러워요. 저도 제가 비중을 이렇게 바닥 구간에서 정말 많이 늘렸는데 사실 지금은 신규 진입하기가 아 살짝 껄끄러워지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더리움이 이렇게 눌렸었던 구간에 제가 이런 구간에서 여러분 이거 지금도 매수 기회를 줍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다시 한번 여기를 찍고 이렇게 날아가 버렸으니 고점에서 뛰어드는 것 자체가 약간 리스크가 느껴질 수도 있는 부분이죠. 자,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 이더리움 눌림을 기다려야 된다. 엄프로가 최근에 말했었던 구간이 어디죠? 여기. 이더리움 빠지면서 앞자리 오자 봤을 때 있죠. 오백만 원 구간 다시 한번 갔을 때 그때 제가 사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더리움을 그냥 차곡차곡 차곡 쌓아 가실 분은 상관이 없는데 이거를 조금 매매를 다채롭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 저렴한 가격에 한번 눌릴 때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 접근한 타이밍은 제가 항상 영상 업로드하면서 여러분 지금은 접근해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신규 매수 해도 될 것 같아요. 여기 코멘트를 드릴 테니까 제 영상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늘 시청 부탁드리고요. 나는 지금이라도 당장이라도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고점에 있는 거 사지 마시고 제발 바닥 구간에 있는 거 사셔야 돼요. 왜냐? 이더리움만 올라갈까요? 제가 이더리움만 올라가는 건 그럴 일이 없다고 말씀드렸어요. 왜냐? 스테이블도 그렇고 staking도 그렇지만 이더리움이 올라가면 자연스럽게 하위에 있는 알트코인도 올라간다. 그에 따른 수혜를 볼 수 있는 거를 잡아야 된다. 자, 왜냐면 여러분 주식 논리를 조금 갖고 오면 어, 반도체가 올라가요. 오늘 반도체가 떡상하는 날이면은 삼성전자, 삼성전자가 한, 한 삼 퍼센트? 솔직히 오 퍼센트만 가도 삼성전자 많이 갔다고 하죠. 하이닉스 최근에 잘 갔지만 하이닉스 한 십 퍼센트 가면은 완벽한 떡상이라고. 근데 이렇게 굵직한 친구들은 몸뚱아리가 무겁기 때문에 고작 올라봤자 하루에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십 퍼센트야. 그럼 우리는 뭘 해야 돼? 얘네가 아무리 굵직굵직한 친구라고 하더라도 작지만 끼가 좋은 친구들로 눈을 돌려야 된다는 거죠. 예를 들면 반도체 소형주들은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가 이렇게 올라갈 때 상한가 바로 찍어버립니다. 이런 느낌으로 여러분들 코인을 바라보셔야 돼요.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이 하루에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이렇게 야금야금야금야금 올라가지만 작고 끼 좋은 종목들은 갑자기 순식간에 팡팡팡 뛰어서 내 계좌에 백 퍼센트 찍혀 있는 거, 이게 가능하다니까요. 그래서 이런 코인들이 바닥에 있다면 뭐 해야 된다? 잡아야 된다. 매집을 해 나가야 된다. 엄프로가 이더리움 이랬던 구간에서 여러분 제발 빤스까지 팔아서 사세요 했었던 그렇게 저렴하고 바닥인 구간에서 여러분들은 무조건 매집을 해 나가셔야 된다는 거죠. 이더리움은 이더리움대로 먹고 바닥에서 그 수혜를 보면서 올라갈 수 있는 코인들은 지금 사놓으셔야 됩니다. 시월, 십일월, 십이월 미친 듯이 모아 가셔야지 여러분들의 계좌가 바뀌어요. 그래서 그 코인, 제가 진짜 매집해 나가고 있는 그 코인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구독 인증 해주신 분들께 공개를 해드릴 건데 구독 인증 어렵지 않고요. 공일공 구육일오 삼공삼육으로 매집 코인이라고 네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시면 아, 우리 여러분들이 저한테 구독 인증 해주셨구나, 제가 전부 다 생각하고 뭐 돈 받는 거 아니고 뭐 조건 없고 대가 없고 그냥 문자만 남겨주시면 구독 인증했다고 제가 생각을 하고요. 그에 대한 보답으로 제가 매집하고 있는 이 코인 전부 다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더리움이 올라갈 때 끼와 상승률로 더 크게 먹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이 매직 코인은 제가 어떤 코인인지 그리고 얼마에 얼마 매수가에 사야 되는지 정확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이대로만 제가 말씀드린 가격 이하에서만 여러분들 매수를 진행을 해주시고요. 매도가는 여러분 저는 최대 백 퍼센트를 바라보고 있어요. 연말까지는 저는 무조건 떡상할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런 코인은 그냥 들고 있다가 올라가면 파세요. 근데 백 퍼센트가 넘어가면은 그때부터는 여러분들 밥그릇만큼, 여러분들 깜냥만큼 챙겨가시는 거고, 저는 최소한 이 코인은 세 자릿수 정도는 바라보고 바닥에서 완전 개 바닥에서 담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 정도로 자신 있게 우리 여러분들한테 저가 매수의 기회를 드리는 코인이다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시장을 바라보면서 공부를 하고 큰 틀을 보면요, 결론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코인이 보입니다. 물론 그 과정을 기다리고 인내하는 게 조금 힘들긴 해요. 사실 저 역시도 이더리움을 모아가는 과정에서 진짜 빡쳤던 적도 한두 번도 아니고, 근데 계속 공부를 하다 보면 아, 이거는 올라가야지만이 되는구나라는 확신이 생기거든요. 근데 그 확신이 허무맹랑한 확신이 아니라 시장을 바라보고 이해하는 데서 나오는 확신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었던 이 staking에 대한 부분들, 기관들이 왜 staking 이티에프에 지금 환장을 해가지고 다 같이 신청을 하고 승인을 기다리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 파악을 하신다면 아, 이더리움이 올라갈 수밖에 없구나. 그리고 이더리움 하위에서 같이 땡겨줄 수 있는 코인들도 존재하는구나. 그런 코인을 모아가야 되는구나. 이런 부분들을 이해하실 수 있다는 거죠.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이 영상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의 시야를 조금 더 넓히는 그런 영상이 되기를 바라면서 저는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도 구독, 좋아요 안 해주신 분들 계시다면요, 한 번씩만 또 한 번씩만 부탁드려 볼게요. 영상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